안녕하십니까. 아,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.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과학적인 트레이닝을 위한 피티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이상모 교수입니다. 아, 오늘은 여섯 번째로 생존 근육 운동에 관련해서 프로그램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아, 여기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프로그램을 말씀드리기 전에 에, 케틀벨 운동에 대한 그 수칙이 필요할 것 같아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케틀벨 운동은 매일 하는 게 좋습니다. 아, 물론 이제 에, 초보자는 매일 해야 되고 중상급자부터는 아, 매일 한 가지, 세 가지 운동을 하루에 한 가지씩만 해도 되는데 처음에 할 때는 어, 매일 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그 운동량이 가볍기 때문에 열다섯 개, 이십 개 가지고 삼 세트, 사 세트, 오 세트 요 정도 수준이라면 뭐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도 안 걸릴 거예요. 중상급자가 되면 칠 세트, 삼십 회씩 칠 세트, 뭐, 어, 길게는 십 세트, 뭐, 어, 오십 개씩 십 세트 갈 수 있으니 요거는 이제 한 종목당 하루에 한 종목을 하는 삼분할법으로 어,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근력 운동의 원칙 중에서 두 번째 원칙인 점증성의 원칙이 있어요. 운동을 똑같은 무게로 똑같은 세트로 했다면 주기적으로 이, 삼 주 단위로 강도를 올려야 됩니다. 근데 무게를 올리는 것은 한 그, 어, 두 다리를 한 육 주에서 팔 주 단위로 무게를 올리는 거고, 그래서 두 가지 반복 횟수나 세트 수를 증가하면 돼요. 그래서 요번에 이, 삼 주 한 다음에는 운동 강도를 반복 횟수를 열다섯 개 했던 것을 이십 개 또는 이십오 개로 올렸다면 그 다음에 이, 삼 주 후에는 세트 수를 올리면 됩니다. 세트 수를 삼 단, 아, 삼 세트를 사 세트 또는 오 세트로 이렇게 증가시키면, 어, 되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이, 삼 주 단위로 운동 강도를 증가시켜야 되는데 반복 세트를 옴-, 어, 저 올릴 것이냐, 세트 반복 횟수, 아, 세트 수를 올릴 것이냐, 요 두 가지 중에서 올리면 됩니다. 아, 요것은 근력 운동의 원칙이죠. 케틀벨 운동할 때 중요한 것은 무릎이, 무릎 각도가 백십 도를 하는 게 좋은데, 왜냐면 무릎이 처음에 운동할 때 퇴행성이 육십 대 이후에는 이제 무릎의 퇴행성도 있고 허리에도 좀 이렇게 퇴행성이 있어서 협착이 약간 있을 거예요. 각도를 구십 도로 꺾는 게 아니라 약간, 어, 좀 엉덩이를 약간만 앉았다. 이렇게 하면 무릎 아픈 사람도 어, 그렇게 큰 무리가 없어요. 원래 무릎에 문제가 있다면 근력 운동할 때 short pitch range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짧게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. 아, 이 운동도 무릎에 아픈 사람도 괜찮으니까 어, 맨 처음에 할 때는 무릎을 적게 앉는 운동으로 하라. 그 다음에 이제 자세를 갖출 때 엉덩이를 약간만 뒤로 빼면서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이면 자세를 잘 갖춰주세요. 그래서 앉았다 일어날 때 엉덩이를 조금 먼저 빼, 뺀다. 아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그 앞에서 설명했던 그 butt wink, 이렇게 엉, 요추 부위가 이렇게 말리는 거, 정상적인 그렇게 각도, 이 각도를 유지해야 되는데, 아, 이렇게 엉덩이가 말리는 형태, 요추가 말리는 형태, 거꾸로 C자 형태가 아니라 거꾸로 말리는 거, butt wink라고 그러죠. 요, 요, 요런 것만 자세를 잘 그 안 하도록, butt wink가 안 되도록만 잘 유지하면 되는데, 그 방법은 코어를 에, 긴장시키고 엉덩이를 조금 먼저 빼는 운동으로 빼면서 앉으면 어, 무리가 없다. 그 동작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호흡을, 호흡을 언제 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. 근력 운동에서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데, 어, 호흡은 힘을 줄 때 내쉬면 돼요. 그러니까 케틀벨 운동은 언제 힘을 주죠? 일어날 때입니다. 중량을 들고 일어날 때요. 일어날 때 호흡을 푸 하고 내쉬면 돼요. 근데 인위적으로 너무 푸를 안 해도 되고, 그냥 입을 벌리면 사실 힘을 주고 입을 벌린 상태에서 힘을 주면, 어, 내쉬게 됩니다. 그래서 아, 아, 이 정도만 해도 돼요. 그리고 힘을 안 줄 때는 들이마시면 돼요. 그래서 힘을 줄 때는 푸요, 힘을 뺄 때는 흡, 흡수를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슬로우 트레이닝을 하라. 효과가 더 좋다. 왜냐면 케틀벨 그 스윙이, 어, 케틀벨로 운동할 때 맨 처음 할 때 그 케틀벨 무게가 가볍잖아요. 어, 그 저는 삼십육 킬로그램 하는데, 제가, 어, 그게 맨 처음에 하실 때는 오십 대는 뭐 십 킬로그램, 십이 킬로그램로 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 십 킬로그램, 십이 킬로그램도 굉장히 가벼워요. 맨 처음에 볼 때는 무거울 것 같지만, 아, 가볍습니다. 그래서 가벼운 운동이 큰 효과를 이렇게, 에, 내려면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 스쿼트를 할 때, 케틀벨 무게를 스쿼트 할 때도 그렇지만 스쿼트 할 때 내려갈 때 삼 초에서 오 초로 내려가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서 하면서 다 올라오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서 하면서 올라오고. 그러니까 오 초에 걸쳐서 내려갔다가 일 초에 걸쳐서 딱 올라오면 돼요. 그래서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고 올라갈 때 툭. 그러니까 이런 운동을 반복하는 거죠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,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관절에 협착이 오고 관절에 마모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재활운동 효과도 있어요. 그러니까 관절이 아프신 분이나 나이가 드신 분은 슬로우 트레이닝으로 하는 게 맞다. 적극 추천을 하는 방법이죠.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근력 운동에서 빠지면 안 되는 게 근력 운동은 영양 섭취까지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근력 운동을 했는데 단백질 섭취를 안 하면 근력 운동 하나만 하죠. 근력 운동을 해서 근육이 손상되고, 어, 다시 회복이 되려면 그 와중에 영양 섭취가 필요해요. 특히 단백질이 필요합니다. 단백질이 어, 다시 복구시키니까. 그래서 단백질 양을 좀 늘려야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정상 범위보다 조금 더. 그래서 일 킬로그램당 자기 체중의 킬로그램당 일 점 이 내에서 일 점 오 그램을 더 드셔야 됩니다. 근력 운동을 하고 있다면 일 점 오 그램씩 드셔도 좋아요. 어, 절대, 에, 무리가 아닙니다. 그래서 많은 양이 아니에요. 그리고 나이가 드시면, 어, 이 영양 흡수력이 떨어져서 좀 많이 드셔야 된다. 이렇게, 에, 봐야 됩니다. 그래서 근력 운동은 영양 섭취까지다. 근력 운동할 때, 에, 영양 섭취는, 아, 특히 단백질 섭취는 필요하다. 이렇게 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케틀벨 운동하다 통증이 혹시 있거나 그 다음에 피로가 느끼면 중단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, 어, 아직 피로 회복이 덜 된 상태예요. 근육의 피로가 좀 덜 된 상태예요. 그래서 중단하고, 아니면 전날 다른 뭐, 다른 일을 많이 해서 몸의 피로가 증상이 느껴도 근육 운동은 중단하는 게 좋습니다. 혹시 근육 운동하다가 케틀벨 운동하다가 통증이 약간 있거나 아, 피로를 느끼면 중단하는데, 아직 그, 어, 피로 회복이 덜 됐다는 것은 염증이나 이런 통증이 완전히 회복이 덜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중단하고 이, 삼 일 후에 다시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. 물론 통증이 칠 일까지 이상 간다면 병원의 검진이 필요하지만 요 케틀벨 운동으로 칠 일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운동을 많이 해서 통증이나 피로감이 있으면 이, 삼 일 정도 쉬는 건 좋습니다. 자, 이제 그래서 이제 운동 프로그램을 들어가기 전에 세트 수를 정하는, 어, 방법인데, 운동 강도와, 어, 반복 횟수와 세트 수, 그 다음에 휴식은 어, 어떻게 해야 되나, 이런 그, 어, 강도의 문제, 운동량의 문제를 보면, 물론 이제 근력 운동할 때 파워 근력 운동이냐, 아니면 근력 운동, 근부대죠, 어, 운동이냐, 아니면 근지구력 운동이냐는 이 세트를 이렇게, 어, 세 가지로 분류해서 합니다. 어, 세게 하는 운동은 파워 근력 운동이요. 적당한 근력 운동이다. 근육이 비대하는 그 정도의 에, 에, 운동이다 하면 이건, 어, 근력 운동입니다. 그래서 요 근력 운동은 최대 능력의 칠십 퍼센트부터 팔십 퍼센트까지의 영역이고, 파워 근력은 팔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의 영역입니다. 근지구력은 육십오 퍼센트 이하의 영역이에요. 그래서 이 영역 중에서 우리가 건강 수준의 근력 운동은 근비대 수준이에요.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영역의 운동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처음에 시작할 때 열다섯 개 내지 이십 회로 시작해서 삼십 개로 늘려가는 게 반복 횟수라고 보고, 그다음에 세트 수는 처음에 시작할 때 삼 세트로 시작하고 오 세트까지 늘려서 십 세트까지 가는 게, 에, 세트 수라고 보고요. 그다음에, 아, 총, 어, 운동 그 반복 횟수는, 어, 백 회에서 삼백 개까지예요. 그리고, 어, 세트마다 아, 보통 한 일 분에서 이 분 휴식하고 바로 다시 다음 세트로, 어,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, 에, 세 가지 운동 프로그램을 제가 이렇게 짜봤습니다. 그래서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을 보면 주 칠 일이죠. 그래서, 어, 처음에 시작할 때는 주 오 회로 시작하세요. 그래서, 어, 주 오 일 매일 하는 거죠. 초보자는 매일 월, 화, 수, 목, 금, 토에서 일에서 월, 화요일 날 하고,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조금 휴식한 다음에 목, 금, 토 하고 일요일 날 쉬시면 주 오 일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상급 코스로 운동을 쭉 해서 한 뭐 육 개월 정도 하면 이제 중상급 코스로 올 텐데, 무게를 점점 늘려가서 거의 이십사 킬로그램나 아니면 십육 킬로그램 이상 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어, 상급 코스예요. 왜냐면, 어, 칠 세트, 십 세트로 하고 삼십 킬로그램 하면 상급 코스라 그때는 매일 한 종목씩, 어, 스윙, 캐틀벨 스윙이나 kettlebell push나 kettlebell row 종목 중에서 한 종목 하면 돼요. 처음에 운동 강도를 정할 때는 십오 회를 삼 세트로 해서 계속 늘려가서 반복 횟수 삼십 회 십 세트까지 하면 그 종, 이제 무게는 그거로 운동했던 그 무게는 다시 증가시켜서, 어, 더 무거운 무게로 다시 십오 회 삼 세트로 해서, 어, 다시 늘려가면 됩니다. 그래서 다리 운동 캐틀벨 스윙은 십 세트까지 늘려가시고 어깨나 등, 그죠? 어, 푸시나 로우 종목은 칠 세트까지 늘려가시면 됩니다. 이십 회씩 칠 세트. 이런 프로그램으로, 어, 하시는 게, 어, 한번 참고로 하시고, 어, 이런 프로그램을 짜서 계속 하시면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의지를 갖고 이렇게 용기만 있으면 이렇게 누구나 다 할 수 있다. 저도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오늘은, 어, 생존 근육 운동, 어, 세 가지 운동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평생학교.